여기서 뭐 하는 거야? 리제트, 내 말 좀 들어줘. 어허, 이게 누구야? 꺼져! 화가 잔뜩 났군. <laughs> 봤어. 다시 만나서 반가웠어, 리제트. 리제트, 리제트 잘 들어. 뭐라는 거야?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나는 널 찾고 있었어. 날 찾고 있었다고? 리제트, 제발 내 말 좀 들어. 리제트, 리제트, 리제트. 다들 항상 리제트만 찾지, 안 그래? 알아. 뭘 안다는 거야, 응? 리제트의 호러쇼를 춤춰보고 이제 어쩌겠다는 건데. 아니야, 그런 게 아니라고. 리제트, 내 말은 그게. 네 동정 따윈 필요 없어. 그건 동정이 아니야. 너 같은 건 필요 없어. 네 하찮은 손거울도 필요 없다고. 리제트, 필요 없어. 그러지마, 리제트. 그만해. 받아들인다. 죽은 거야? 이렇게? 깨끗어? 리제트, 널 해칠 마음은 없었어. 리제트, 미안해. 주인공 대단한데? 찔리고도 그냥 일어서네? 리제트? 어디 갔지? 이노? 리제트가 아니었어. 그건 리제트가 아니었다고. 리제트가 약속하는 걸 내가 알아. 리제트가 아니었어. 그녀가 아니었다는 걸 난 알고 있어. 내가 아니야. 내가 아니야. 아니었어. 정말 내가 아니었어. 리제트가 아니었어. 리제트. 알아, 리제트. 네가 아니었단 걸 알아. 정말 미안해. 리제트는 네가 필요하지 않아. 이곳은 속삭임밖에 없어. 오직 리제트 맥일 뿐인 것 같아. 못 깨고 있어? 너, 어? 갑자기 도망가야 돼? 어, 깜짝이야. 엥, 왜 거기도 있어? <laughs> 이럴 수가. 실도죽 실도죽 신나는 노래. <laughs> 불러오기. 하나 저장해놨어. 어떡해? 어떡해? 어이냐? 어이냐? 그래? 그래? 아! 아니 잠시만, 이거 어떻게 도망간디야? <laughs> 이거 어찌 도망간디야? <laughs> 너무 많은 거 아닌 거냐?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나가보자. 다시 들어가자. 다시 나가자. 알아, 망했다. 아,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 그렇네. 왼쪽 갔다가 오른쪽 가니까는 바뀌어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리제트. 난 그저 Help me? No? Yes? 잘 도와줄래? 그래? 야. 어? 잡혀서. 뭘? 움직일 수가 없어.
근데 나도 보고 싶었는데 조건을 모르니까 돌아가도 볼 수 있다는 그렇게 확정이 없으니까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일단 진행했어. 어? 쪼개졌는데 몸이? 리제트는 너에게 어떤 가치가 있지? 리제트는 난 리제트를 이해하고 싶어. What? Right? 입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으. 네? 길이 있네? 리제트, 이런 짓은 하지 않아도 돼. 내 유일한 선택지는 널 산산조각 내는 거야. 이 사랑보다 내가 더 간절히 갈망하는 건 세상에 없어. 그녀를 막아야 해. 어? 돈이 생겼어. 나중에 해피엔딩은 유튜브로 봐야겠다. <laughs> 아, 나 이거 한 세월 걸릴 것 같아. 해피엔딩 보려면. 갈고리 냠냠. <laughs> 왜? 검색하면 잘 나오지 않을까? 해피엔딩. 리마스터 되면서 추가된 게 있다고. 일단은 한번 엔딩 보고 다시 하지는 않을 것 같아. 굉장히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굉장히, 굉장히, 굉장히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니까. 애초에 스킵이 없으니까 뭔가 뭐지? 이게 무슨. 아, 근데 연출이 이쁘다. 리제트 거기 있어? 방금 연출이 되게 이뻤다. 진짜 이런 연출들이 너무 좋아. 뭐라? 콜락. 여긴 어디지? 리제트 거기 있어? 흐릿한 유리. 뭐라? 그녀를 찾아야만 해. 어? 그녀의 잘못이야. 모든 게 그녀의 잘못이야. 이게 미로라고? 누구의 잘못이냐고? 리제트의. 리제트의. 아니야, 그렇지 않아. 사실이 아니야, 리제트. 거짓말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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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쟁이. 리제트의 잘못이야. 플레타는 아무 잘못도 없어. 어머니는 잘못한 거 하나도 없어. 리제트 때문이야. 전부 리제트 때문이라고. 리제트가 비열하기 때문이야. 아니야. 리제트, 저들 말은 듣지 마. 넌 이곳에서 벗어날 수 없어. 리제트가 허락하지 않을 거야. 여기는 막혔고. 미로구나. 살려줘. <laughs> 뭐라? 이상하네. 어? 뭐야? 저기 가고 싶지 않다고?
긴 머리카락. 막다른 길? 끝없는 미로의 끝에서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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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죽을 수도 있구나. 아야, 아프다. 이 녀석아. 중간중간에 리제트가 있구나. 아, 잠시만. <laughs> 일단 알겠다. 아이템 주스려다가 망했구나. 알아? 리제트. 오, 거장이여. 내 육신은 내 죄를 위해 불태워야 하나니 내 눈, 내 입술, 내 손끝은 무자비한 바늘로 찔러야 하니라. 당신에겐 영광이 있기를. 내 자신은 겸손한 종말을 맞기를. 그리고 내 뒤에 서 있는 외로운 영혼은 가장 무시무시한 운명을 맞이하기를. 아멘. 어? 내가 가위를 몇 개나 주는 거야? 어제 가위 2개 얻었었지 않아? 하나밖에 안 남네? 와, 길이 굉장히 끔찍하다. 여기는 막혔었고? 그 밑으로는 어떻게 가지? 아까가 그 밑으로 가는 길. 어? 뭔가 지기음? 여기 아까 맨 처음에 왔던 길인 것 같아. 또 안 간 데가 어딘지 모르겠다. 깰 순 없나? 안 되네. 여기는 막혀 있었고 여기는 아까 갔던 그 길이고. 다 간 데 같은데 이제? 아니, 가고 싶지 않아도 가야 된다고. 길이 없다고. 네, 저기 있는 애가 없어졌으니까. 길이 없단 말이야 이제. 아, 깜짝이야. 야, 너 좀 지나가도 될까? 어디로 가야 돼? 길이 없는데? 나 다 돈 거 같은데? 여기 아까 거기고, 여기도 갔었고, 여기는 가고 싶지 않다 그랬고, 여기는 로제타들 있는데 없는데 더? 더 갈 데가 없는데? 정말. 어? 헉! 여기였구나. 이런. 알아? 안 비치는 데가 있구나. 그건 몰랐네. 천천히 가야겠네. 일단 들어가. 얼떨결에 찾은 것 같은 그런 <laughs> 게 맞나. 원래 미로란 그런 거지 뭐. 리제트, 드디어 찾았어. 너 리제트 맞지? 으하하하하. 스스로를 웃음거리로 만드는 게 지엽지도 않아? 뭘? 여기서 네가 얻고자 하는 게 대체 뭐야? 이제 와서 나한테 뭘 더 원하냐고. 그래서 내 그럼 뭔데? 나 좀 읽자. <laughs> 넌 항상 아니라고 해. 넌 항상 이 모든 게 네가 의도한 게 아니라고 하지. 그럼 뭔데? 그 편지를 읽었을 때는 뭘 하려고 했지? 그게 바로 너야. 아니 편지를 읽지 말라 할 거면은 편지를 다 치워놓든가. 넌 더러운 위선자일 뿐이야. 아니 읽으라고 바닥에 놔둬놓고. 그래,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마. 겁쟁이답게 숨어버려. 한심해. 결국 이러려고 여기까지 온 거야?
응? 당장 대답해. 그래서 하파이가 산산조각 나도록 내버려둔 거야? 플레타도? 리제트, 제발. 나도 산산조각 나도록 내버려둘 거야? 아니야, 리제트. 네 천사가 과연 이곳에서도 널 구해줄까? 아니면 그 천사도 버리고 떠날 거야? 깊고 어두운 곳으로 버리고 그녀를 밟고 올라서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밟아버리겠지. 그래야, 왜 밟고야? 그래야 플레타와 계속 소꿉놀이 할 수 있을 테니까. 하파이처럼 정의로운 척해. 그리곤 네 순수하면서도 더러운 얼굴을 하고 돌아오겠지. 리제트, 제발. 제발? 제발 뭐? 진실을 얘기하지 말아달라고? 네가 어머니처럼 끔찍한 존재가 아닌 것처럼 행동해달라고? 아니야, 리제트, 제발. 너도 엘리제랑 똑같아. 리제트, 너도 행복의 기회를 위해서 내 이름을 팔아먹으려는 거 아니야? 난 희생양일 뿐이야. 그 끔찍한 악마가 갖고 놀 희생양 말이야. 아니야. 부인하지 마. 네가 나한테 무슨 짓을 했는지 똑똑히 봐. 리제트, 제발 내 말 좀 들어줘. 어디서 감히? 감히 날 내치다니? 감히 썩어 문드러지도록 날 여기에 버리다니. 리제트, 제발 그만해. 감히, 감히 날 이렇게 이용하다니. 감히 이런 곳에 날 가두다니. 감히 모든 걸 내 탓으로 돌리다니. 감히. 리제트? 리제트! 내가 무슨 짓을... 움직일 수 있네? 데자비? 알아? 요! 엔젤, 엔젤. 때가 됐어, 엔젤. 어서와. 우리가 다시 함께할 때가 된 거야.